형님, 제가 오늘 참새구이 한 마리 구워드릴게요.
알아서 하셔.
참새가 아니라 저 제, 제비, 제비구이네요.
새가 너를 잡겠다. 새가 너를 잡어. 야, 마치기는커녕 날아가지도 않는다.
아, 이 고무줄 빠져버렸네. 에이. 뭐 고무줄 빠져버렸네. <laughs>
아이고. 야, 참새가 너를 잡지. 아이고, 야.
아, 이 새총이 끊어져서 그렇다니까요.
아이, 시끄러워. 야, 참새가 널 잡겠다. 아이고.
아, 이 새총이 끊어져서 그렇다니까요.
야, 저 냉장고에 냉동닭 있으니까 그걸로 그냥 닭볶음탕이나 하자.
예. 아, 그, 닭 있어요?
아유. 어, 그 냉동닭 갖다 그걸로 빨리 해서 배고프다. 아, 비 오고 뭐야 이게.
아, 예, 예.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닭볶음탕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그 까, 까마귀? 까마귀 구이 아니면 내가 참새구이 해드리려고 했는데, 아이, 못 해드렸네. 에이, 새총만 안 끊어졌어도 그냥 형님 맛있게 그냥.
이건 때깔 나오게 찍었냐?
예?
때깔 나오게 찍었어?
이거요?
응.
아, 아까 그냥 좀 맛있게 그냥 찍긴 찍었어요. 어떻게 맛있게.
유튜버의 길이 힘들다.
아이고, 그러게 말입니다, 형님. 아이고, 힘듭니다, 힘들어.
아,
아이고, 일단 이거 먼저 드셔보세요. 아이고, 힘들다.
야, 맛있다.
맛 괜찮아요? 아, 진심으로.
진심으로 맛있어.
진심으로 맛있는 거죠?
개떡같이 했는데 맛있다.
<laughs>
맛있어.
이 김밥이랑 먹죠.
먹어봐.
김밥이랑 먹죠. 자, 김밥이랑.
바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바다도 좋고
아이고, 이 김치도. 아이고. 아,
자주 와서 찍고 또 우리 구독자들한테도 힐링을 드리고
네. 음. 그러니까요. 아, 오늘 형님 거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서 저도 기분 좋네요. 그죠? 뿌듯하네요, 오늘.
많이 먹어라.
아, 진짜 파주에서 오늘 여기 멀, 먼 길 왔는데. <laughs> 아, 맛있네.
음.
여기서 좀 아쉬운 게 마늘 다진 것만 넣, 또 넣었어도, 음, 음, 맛있네.
아, 시끄러워. 말 너무 아무것도 안 갖고 와가지고.
개떡같이 했는데도 맛있다. 형님, 다음엔 제가, 왜?
아, 됐어. 남의 재료 가지고 씨.
다음에 뭐 해드릴까? 응? 뭐 먹고 싶?
야, 네가 해주면 내가 다 준비해야 되는데 씨.
아, 형님 사무실이니까 형님이 다 준비해야지. 그거 어떡할 거야. 내가 재료 사왔잖아요, 그래도. 오늘 좀 추워서 우리 야생으로 못했지만, 음, 날씨 좀 풀리면 야생 컵생 한번 하시죠. 네? <clears throat> 그게 <clears throat> 야생이
야, 나 이사 갈래.
우리 부동산 어떻게 할 거예요?
너 또 올까봐.
조용히 해야 터진다니까요.
아,
빨리 형님하고 나하고 구독자 만, 만 돼야 될 거 아니야, 만. <laughs> 아, 일단 천부터 됩시다, 우리. 빨리 천 만들고.
야,
음.
네 구독자 좀 어떻게 내 구독자로 좀 만들어봐라.
일단, 아, 내가 먼저 빨리 천 만들고 형, 형님 천 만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만든 구독, 네 구독자가 내 영상을 보셔야 될 거 아니야.
음. 아니, 내 구독자 중에 한 명 여자가, 외국 여자가, 음, 끊읍시다.